자, 일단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아, 좋습니다. 자, 오늘 수 예, 어쨌든 오늘 큰 거 한 방 치셨습니다. 혹시 저희 응원 들으셨습니까? 듣고 치신 겁니까?
아 그럼요. 네 오늘 <laughs> 날씨가 굉장히 더웠는데 끝까지 남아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어, 오늘도 삼성을 이겨서 우리가 단독 1위인데 어, 이번 주 금요일 아, 기아전도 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 박병호 선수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요.
자기가 제일 신기했던 홈런은?
오, 어, 예. 뭐가 달라도 달라요. 예. 아까도 예. 자, 본인이 생각할 때 제일 신기했던 아 이건 진짜 어 이건 어떻게 홈런이지 싶을 정도로 예 그런 거 있으면요.
어, 농담이 아니라 아까 정말 아까 홈런이 저는 치고 나서 그냥 플라이볼인 줄 알았는데 어, 넘어가가지고 놀랐는데 어, 오늘 홈런이 좀 큰 것 같아요. 네.
오늘 홈런이었다고 합니다. 아 역시 오늘 멋진 홈런 보여준 우리 박병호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장기영 선수, 예, 아 예, 뭐, 예, 간단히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.
아, 오늘 되게 잘하셨고요. 자꾸 살이 빠져가시는 것 같은데 특별히 챙겨서 드시는 건 없으신지.
잘 챙겨 먹는데요. 살이 잘 안 찌는 편이에요.
그럼 특별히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이 있습니까?
가리는 거 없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과일이거든요. 네, 과일을 좀 많이 먹어요, 저는.
팬 여러분들 들으셨죠? 과일을 제일 좋아하신다고 하십니다. 예, 과일 <laughs> 장기영 선수 안 들린다고 뒤에서
아, 과일은 다 좋아해요. 안 가리고. 네.
과일을 다 좋아한다고 합니다. 자 오늘 경기하는 내내 어떠셨습니까?
아, 제가 요즘에 테이블 세터로서 좀 역할을 제대로 못했거든요. 그래서 동료들한테는 좀 미안했었는데 오늘 좀 계기로 해서 더 열심히 해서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
자, 장기영 선수에게 격려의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궁금한 김민성 선수 궁금한 거 있으면요.
몇 년 동안 넥센에서 더 야구를 하고 싶으세요?
굉장히 민감하면서도 여러분의 기분이 정말 좋아질 수 있는 그런 훌륭한 excellent한 질문이었습니다. 김민성 선수 대답을 해주시죠.
전 가능한 계속 끝까지 여기서 하고 싶습니다. 넥센에서.
지금까지 넥센에서 어, 야구 선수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때가 그리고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지요?
아 가장 힘들었어요.
예.
저 이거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나?
예.
저 넥센 트레이드 됐을 때가 처음 됐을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.
그래서 지금은 어떠십니까?
지금은 좋아서 제가 끝까지 여기 남고 싶어요.
이, 이 마음입니다. 예. 그렇죠. 역시 김민성 선수, 아, 멋있습니다. 제가 말 한마디도 어떻게 이렇게 멋있는지, 예, 아, 감탄을 금치 못하겠네요. 자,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던지는 내내, 김- 던지는 내내 어떠셨습니까?
뭐가 어때?
그 던지는 내내 삼성 타자들로 하여금 어떤 기분이었었는지.
아 그건 아니었고 아까 제가 여기 뛰어나가는 거 혹시 보셨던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몸을 좀 급하게 푸느라고 저도 불안한 상황에 좀 나갔는데 박한이 선수가 땅볼을 쳐주는 바람에 운 좋게 완전 제스
박한이 선수가 땅볼을 쳐주는 바람에라고. 아, 우리 겸손하십니다. 송- 겸손한 송신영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예, 또 자- 자리를 옮겨야 돼요. 왜냐면요, 팬들이 또 저에게 야유를 보냈기 때문에. 자, 송신영 선수에게 궁금한 점 있으면요.
물어보려고 했던 거 물어보셨어요.
아, 그럼 또 다른 건 없으세요? 사적인 질문이나 이런 거요.
아, 생각이 안
그럼 하고 싶은 말.
사랑해요.
송신영 선수, 한번 안아주세요. 남자답게 멋지게 한번 안아주세요. 예. 컷. 음, 사랑, 사랑한다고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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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여기서 이러시면. 자, 또 뭐 질문하고 싶으신 거나 이런 거 있으세요? 안 하죠. 자, 어디, 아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. 동신 선수 안 된다고. 했는지. 네, 질문.
좋아 그런 거
좋아, 그런 거.
창피했습니다. 음 그래서 그 20일 안에 못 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올해 정말 잘하려고 노력을 했고 어 여기 한화 이글스 저희 유니폼을 입고 계- 계신 분이 있는데 죄송합니다.
우리 센스 있는 송신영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대로 우리 선수들 응원 열심히 해서 한국 시리즈 갑시다! 한국 시리즈 갈 수 있게 우리 여러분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! 감사합니다. 끝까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넥센 화이팅! 우승합시다! 화이팅! 사랑해요.
넥센 팬으로 남고 싶어요.
선수들 모두 끝까지 아프지 마시고 1등 갑시다. 화이팅!
넥센 꼭 이겨가지고 1, 2 되고 계속 1, 2로 가가지고 가을 야구 할 때 우승했으면 좋겠어요. 파이팅!
하늘 위로 날아올라 별이 되리라 보라 기억하라 그 이름 성히어로.